왜 비전 스마트 제품엔 효능이 표기되어 있을까요?
언니, 제품 포장에 효능이 적힌 것과 적히지 않은 것의 차이 정말 큰 것 같아요.
박스에 적힌 효능이 건강식품과 건강기능식품의 차이잖아. 자, 봐. 비전 스마트 슈프림 박스에 보면 백내장, 녹내장, 근시와 황반변성의 위험을 막아준다고 적혀있잖아. 그리고
모세혈관에서 혈관순환을 향상시켜주고 눈의 대부분의 증상과 뇌, 심장에 도움을 준다. 에코바이오타, 신바이오틱스, 대사증후군을 막아주며 매일 체중 관리를 해준다. 소화건강, 장건강, 면역건강을 도와준다. 우먼스 스파크, 생리통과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준다. 칼리맥, 최고의 흡수율, 74종류 이상의 미네랄, 뼈밀도, 신경계와 근육에 도움을 준다.
건강식품 믿는 게 아니라 확인하는 것입니다.
비전 스마트.